7시까지 아래 주소로 반드시 혼자서 올 것. 사진, 목격담 찍히지 않게 조심. 비밀, 엄수.
여기 옛날에 다라 부모님이 빵집 하셨던 건물이래. 나도 처음 와봐.
설마 그럼 건물주?
아, 그치. 건물주인데 여기가 또 재개발돼가지고 아주 떼돈을 어? 그런 시나리오.
우와, 돈.
여기 매장도 되게 많아.
우와. 아니 학교에서 맨날 막 나는.
아, 조용 조용! 다들 왔나? 지금 자네들도 알다시피 한유성 동지에게 아주 큰일이 생겼어. 현재 상황을 요약 정리해보도록. 그래서 다들 대책들은 생각해왔나?
저요, 대장님.
반대합니다, 보스. 없습니다.
원래 이런 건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.
아이, 그러지 말고 기자회견을 여는 건 어떻습니까? 그건 또 그래.
아니 그럼 그거 진짜예요?
진짜야.
아니, 그냥 고소를 팍 해버려야 된다니까.
휙 던지면 게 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야.
다들 조용! 내가 이럴 줄 알고 저 친구를 불러왔다네. 얼른 대책을 말해보도록.
선배님들.
어? 너가 마지막으로 그 댓글 달고 오케이, 오늘 할 거 다 알았지? 그리고 여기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그
온다.
야! 한유성!
야, 쟤 왜 저래? 형, 저게 뭐예요? 야, 몰라. 야, 오지 마. 야, 왜 이래?
형! 준비됐어? 할 수 있어! 준비됐어!
안녕. 제가 오늘은 미미거스에 출연 중인 유성 and 스민스의 연습 과정을 한번 몰래 가가지고 제가 볼 예정이거든요. 다들 저만 따라오세요.
와, 진짜 루시 누나 파급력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
네. 네네.
영상 조회수 벌써 30만 넘었어.
방금 기자님이 전화 오셔서 내 영상 써도 되냐고 물어보셨어. 물론 두 사람 응원하는 내용.
어? 저 이거 저!
너도?
저! 협찬제의 들어왔어, 협찬제의! 미쳤어! 대박! 한 번 더 찍을까? 한 번 더? 한 번 더?
야, 박유찬. 일로 와봐, 폰 내놔.
왜요? 왜?
아, 넌 청렴이란 것 좀 배워라.
배워라. 배워라.
내가 무슨 뭐 정치인, 뭐 종교인도 아닌데 뭐, 아니 물 들어올 때 너 줘야죠. 그래 내가 멀리 가지.
아무튼 잘 끝난 거 맞겠지?
그런 거 같은데?
그치. 소, 넌 어떻게 생각해? 현우! 집중 집중!
아, 네.
링크?
이거.